그리고 이 나무의 품종은 대석입니다. 대석. 어, 한 유, 칠월 한 이십칠일, 아, 유월 이십칠일부터 한 칠월 초순에 나오는 거죠. 앞으로 이제 한, 한 두 달 정도 있으면은 이제 과일을 이제 딸 겁니다. 그때 가서 또 한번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젓갈을, 저도 젓갈하고 있습니다. 어, 시기는 좀 늦었어요. 아마 이 정도 굵기면은 양분이 많이 하는데, 그러면 어떤 거를 하느냐, 이렇게 속 안에 있는 거, 그 다음에 지금 이 과실 중에서 좀 작은 거, 작은 거 이렇게 이런 거죠. 작은 거, 그 다음에 겹치는 거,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거를 안 하면은 과실이 좀 굵어지지도 않고 또 상처난 게 많으면은 맛도 없어요. 그리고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. 이런 거, 이렇게. 이게 뭐냐면은 주머니병. 이게 나중에 포자가 날라댕겨 가지고 다른 것도 다 전염시키는, 어떻게 보면은 자두나 또 매실 이런 거에 치명적인 약점이 되겠죠. 근데 올해는, 작년에는 이게 굉장히 많았는데 올해는 많이 없네요. 일기가 차가워서 그런가 아니면은 충이 많이 그래서 그런가. 또 이렇게 보면은 여기 이런 거 병든 게 보이죠? 병든 거. 음, 이런 거는 일찍 따는 게 좋습니다. 또 이렇게 겹치는 거 보시나요? 겹치는 거, 이런 거는 두 개가 나중에 겹쳐서 바람이 불면은 상처가 생겨요. 그 맛도 없고, 그 다음에 이런 거. 또 하나 보여드릴 것은 이런, 이런 데 이제 지금 현재 이렇게 우후죽순 나오는 이런 것도 좀 순도 제거해야 됩니다. 지금 가장 좋아요. 이런 거, 이런 거는 있을 필요가 없어요. 이거 나중에 도, 도장지기 때문에 오히려 양분 뺏어 먹고, 이런 거는 일찍 일찍 잘라주는 게 좋습니다. 네, 약 한 시간 정도, 반 정도에 걸쳐서 적과 작업을 마쳤습니다. 좀 미흡한 부분은 좀 작업하다 보면 다 있어요. 그걸 감안하시고, 그 다음에 되도록이면은 지금 나온 곁순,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부분은 잘라내신 것, 그것도 잊지 마시고, 너무 욕심 많이 부리면은 나중에 어, 그 열매가 작아요. 그러니까 적당하게, 적당한 게 한 가지에 하나씩만 달리도록 하고, 이 겹치는 거, 이런 것들은, 이런 거 막 겹친다 그러면은 일찍 일찍 제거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작업하기는 좀 너무 좋았어요.